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 앞에 섭니다. 기도로서 주님을 찾을 때, 주님의 이름이 우리 입술에 불려질 때 주님께서 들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확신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 안에서 시작을 합니다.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이 오늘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게 하시고 그 감동으로 주님의 뜻을 행하여서 우리 또 지켜 말씀대로 살아가는 귀한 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용기 주시고 힘 주시며 또한 우리의 능력이 되어 주시기를 원하올 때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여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찬송가 297장입니다. 찬송 297장입니다.
양 99마리는 울 안에 있으나 한 마리 양은 떨어져 길 잃고 헤매네. 산 높고 길은 험한데 목자를 멀리 떠났네. 목자를 멀리 떠났네.
그 99마리가 넉넉지 않은가. 저 목자 힘써하는 말 그 양도 사랑해. 그 길이 멀고 험해도 그 양을 찾을 것이라. 그 양을 찾을 것이라.
길 잃은 양을 찾으러 산 넘고 물 건너 그 어두운 밤이 새도록 큰 고생하셨네. 그 양의 울음소리 소리를 저 목자 들으셨도다. 저 목자 들으셨도다. 산길에 흘린 피 흔적 그 누가 흘렸나. 길 잃은 양을 찾느라 저 목자 흘렸네. 손발은 어찌 상했나. 가시에 찔리셨도다. 가시에 찔리셨도다. 저 목자 기쁨 넘쳐서 큰 소리 외치며 내 잃은 양을 찾았다 다 기뻐하여라. 저 천사 화답하는 말 그 양을 찾으셨도다. 그 양을 찾으셨도다.
15장 1절서부터 10절 말씀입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15장 1절 말씀에 보니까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왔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2절에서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어제 나누었던 말씀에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과 함께 길을 갔다라는 기록을 제가 나누었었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여전히 주님을 따르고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 제자의 길, 나를 따르는 길이 결코 쉽지 않다, 함부로 갈 수 있는 길이 아니다 라고 교훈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가까이 예수님을 따라서 함께했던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특별히 15장 1절과 2절 말씀, 이렇게 세리와 죄인들은 말씀을 들으러 왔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수군거렸다. 따르는 사람들은 참 많았는데 그 중에도 이렇게 두 부류의 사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진심으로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결심하는 사람들이었고, 또 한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는 들었지만은 그 말씀을 가지고 흠을 잡으려고 했고, 말씀대로 살기는커녕 오히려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했던 이런 사람들이 거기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은 어느 쪽 사람들입니까? 가난하고 힘들지만은 세리와 죄인들이라 그랬습니다. 세인과 죄인들, 세리와 죄인들. 결코 이 사람들의 눈에는 평판이 좋거나 아니면은 쉽게 받아들여졌던 사람들이 아니었지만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할 때 예수님께서 그들을 귀하게 여기셨음을 기억하며 우리가 주님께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자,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나왔다 그랬는데 문제가 생깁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그 자리에 있던 다른 사람들도 이 사람들을 어떻게 예수라는 사람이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느냐, 죄인인데 말인데, 죄인인데 우리는 멀리해야 하는데 율법에 따르면은 이들과 상종하지 말라 그랬는데 어떻게 같이 먹고 또한 이들을 환영할 수 있느냐 그랬습니다. 그 말을 들은 그 마음을 아신 예수님께서 세 가지의 비유를 하십니다. Lost and found. 잃었다가 찾은 것, 세 가지를 말씀을 하시는데 그 첫 번째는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이죠. 두 번째는 한 드라크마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내일 나눌 잃은 아들, 탕자라고 불리는 바로 그 비유입니다. 오늘 이 말씀, 이 세 가지의 비유 중에 앞에 두 가지를 나누게 되었는데요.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한 마리를 잃어버렸습니다. 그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99마리를 두고는 이 목자가 그 한 마리의 양을 찾으러 나갑니다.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를 잃어버려서 그 10드라크마 잃어버린 하나를 위해 가지고 불을 피고 또 열심히 찾고 뿐만 아니라 어떻게 되느냐. 양을 잃어버린 사람도 마찬가지고 드라크마를 잃어버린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찾음에 즐거워 기뻐하며 함께 즐기고 함께 우리가 축하하자. 이웃들을 불러서 잔치를 벌입니다. 이웃들을 불러서 잔치를 벌여요. 자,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게 있습니다. 우리 이 의미에 대해서는 수도 없이 많이 들었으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하늘나라 하나님께서 참 한 영혼, 한 영혼까지도 귀하게 여기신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천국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을 하신 거죠. 세리와 죄인들, 어떻게 보면은 보잘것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과 같은 사람들이었고 10개 중에 하나인 그냥 드라크마 없어도 되는 그런 존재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시점에서는 그게 아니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한 영혼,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는 것도 좋은데 문제는 뭐냐? 하나님의 이 마음, 하나님의 이 사랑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비현실적이다라는 것이 마음에 와닿아요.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랬습니다. 아니, 하나를 잃어버렸는데 99마리를 이 우리에다가 잘 넣어두고 문 잠궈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찾으러 가야 되는 거, 그게 맞은 것 같아요. 근데 아니라 그냥 들에 두고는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찾아다닙니다. 헤맵니다. 그리고는 찾음에 어떻게 하느냐, 이웃들을 불러서 잔치를 벌여요. 함께 즐기자 그랬습니다. 그냥 말로만 즐겼겠어요? 잔치를 벌였겠죠. 아니, 어쩌면 양을 잡아다가 잔치를 나누었을 수도 있습니다. 잃어버린 양 한 마리 찾았다고. 드라크마도 마찬가지입니다. 10드라크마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어떤 분들은 그렇게 해석합니다. 이 10드라크마라는 것이 그냥 10개 중에 하나, 한 드라크마가 아니라 10드라크마는 그 당시 유대 여자들이 시집을 올 때 받았던 보석과 같은 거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떨어지면은 찾지 않으면은 제대로가 아니니까 반드시 찾아야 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물론 맞은 것 같아요. 맞겠죠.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여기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드라크마라는 것은 화폐의 단위인데요. 이 화폐의 단위 동전입니다. 성인 한 남자가 하루를 일하면 받는 것이 어느 정도, 이 정도가 된다 그래요. 우리로 이야기하면 100불 정도 이렇게 이야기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큰 돈은 아닙니다. 근데 그 큰 돈이 아닌 10드라크마 중에 하나를 잃었는데 문제는 뭐냐? 찾아낸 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그 드라크마를 찾았다고? 어떻게 해요? 이웃들을 불러다가 초청을 해서 잔치를 벌려요.
아니, 100불 찾았습니다. 근데 사람들을 초청해다, 마을 사람들이잖아요. 벗과 이웃들 얼마나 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그 사람들을 불러다가 먹이려면은 100불은 더 들지 않겠습니까? 굉장히 비효율적입니다. 계산적으로 맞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논리는 계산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로 계산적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어떨 때 우리를 사랑하셨다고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사랑받지 못할 존재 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뭘 해드렸다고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십니까? 계산적으로 따지면 맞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무조건적으로, 조건이 없다는 거죠. 무조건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어 주셨습니다. 그 무조건적인 사랑이 오늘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드러나는 거예요. 따질 수 없는 겁니다. 그것은 계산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를 위해서 99을 소홀히 여기는 거. 아니, 들에 내버려뒀으니까 뭐 잘 있겠지. 소홀히 여긴 거 아니지 않느냐. 그러실 수 있죠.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계산적으로는요, 뭐가 더 중요하냐? 99이 더 중요해요. 하나 잃어버렸다고 그냥 99을 지키는 게 더 낫습니다. 하나 잃어버렸으면 9개가 남아있지 않습니까? 한 드라크마를 위해 가지고 그 드라크마보다 더 많은 비용을 들여서 잔치 벌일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방법은요, 계산으로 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러한 사랑, 계산적이지 않은 무조건적인 사랑을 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우리도 그 가운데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나를 사랑하신, 조건을 가지고 사랑하신 것이 아닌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도 그 사랑으로서 이웃을 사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어떤 조건을 가지고 어떤 대가를 바라시고 하신 것이 아니기에 그 사랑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우리도 바른 사랑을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보여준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세상 속에 선포하는 믿음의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중보하여서 기도합니다. 오늘 특별히 사순절의 첫날이죠. 오늘부터 사순절이 시작이 되는데 앞으로 주일을 제외한 40일간의 기간, 그 기간 동안 믿음으로 소망하며 또한 하나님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올해는 다시 우리가 신약을 통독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수고하여서 말씀을 가까이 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